새해입니다. 새해 길을 걸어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새봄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새해 들어 첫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1월부터 3월까지는 우리가 누가복음을 묵상하게 됩니다. 누가복음의 묵상을 돕기 위해서 간략하고 주요한 내용을 간추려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의 저자는 누구인가? 누가복음의 저자는 누가입니다. 누가복음의 속편인 사도행전의 저자이기도 하지요. 누가는 의사로 또 알려져 있습니다. 그 직업이 의사인 누가. 누가복음의 논조나 구성 방식, 필체 등으로 볼 때 누가는 헬라어에 능통했고 상당한 수준의 고등교육을 이수한 사람으로 추측됩니다. 그리고 이색적인 것은 누가는 사도 바울의 선교 동역자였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누가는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 공동체로 들어온 사람입니다. 그러면 누가복음의 수신자는 누구인가? 누가복음은 데오빌로라는 사람을 대상으로 기록한 책입니다. 누가복음 1장 3절에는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낸 것이 좋은 줄을 알았노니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에도요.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데오빌로는 누구인가? 데오빌로에 대한 성경 기록은 많지 않습니다. 다만 추측할 따름인데요. 누가복음 표현에 보면 각하라는 칭호 때문에 로마 제국의 고위 관료였다라고 보는 관점이 지배적입니다. 유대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초대교회 공동체에 대한 지식이 어느 정도 있었고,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 데오빌로의 신앙 성숙을 돕기 위하여서 누가복음과 그리고 이어서 사도행전까지 기록했습니다. 한마디로 누가복음은 초신자를 위한 그리스도인, 초신자 그리스도인을 위하여 기록한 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복음의 구성은 어떻게 되는가? 누가복음은 시간의 순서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출생부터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 갈릴리와 예루살렘의 사역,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그리고 승천까지 그 내용이 순차적이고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사복음서 중에서 내용이 가장 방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이 24장이고 마태복음이 28장까지 있기 때문에 마태복음이 분량이 더 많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절수로 본다면 마태복음이 1071절, 누가복음이 1151절로 누가복음이 더 많고 사도행전까지 더한다면 신약성경 전체의 25%를 차지할 정도로 압도적인 분량입니다. 그 누가복음의 구성은 대략 이렇습니다. 5덩어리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는 예수님에 관한 서론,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 준비, 그리고 갈릴리 사역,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도중의 사역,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루살렘 사역, 이렇게 5덩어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중심 메시지는 무엇인가? 누가복음의 중심 메시지는 예수님이 잃어버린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인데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초대교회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로마 제국의 영향권 아래 있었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는 약육강식의 분위기가 팽배해 있었습니다. 권력과 재력을 거머쥔 자들이 전반적인 사회 분위기를 이끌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대에 있었던 사회적 약자에 속했던 일반 서민들 그리고 여성들은 주변으로 밀려나기 쉬운 구조였지요. 여성, 병자, 이방인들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의 중심 메시지는 사회적 약자들을 차별 없이 사랑하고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사회적 분위기로 봤을 때 과히 혁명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인, 탕자, 삭개오, 강도, 약한 여성들, 이방인 등을 잃어버린 자로 보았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습니다. 이 구원의 과정에 성령의 역할이 강조됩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차별 없이 사랑하고 구원하신다는 것이 누가복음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코로나19로 저 사회 전반으로 어려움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을 묵상하면서 함께 고난과 시련을 이겨냅시다. 예수님은 세상에 잃어버린 자를 위해서 오셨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십니다. 어려운 시대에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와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사랑과 구원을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평안하십시오.